배우 이민정, 이병헌 부부가 달달한 영상통화를 공개해 누리꾼들의 이목이 집중됐다. 지난 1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세빌리아의 이발사에서는 영업 2일차의 미용실 팀 하루가 그려졌다. 이날 첫 손님이 미용실 오픈 전부터 기다려 이민정, 정채연, 수현의 마음을 조급하게 만들었다. 첫 손님은 머리 커트는 조금만 하고 스타일링을 해달라. 앞머리는 빗으로 조금 다듬으면 된다라며 주문했다. 이민정은 커트부터 샴푸까지 연이어 오는 손님들을 맡아 바쁜 하루를 보냈다. 이어 점심시간에 이민정은 남편 이병헌과 아들 준후 군에게 영상통화를 걸었다. 이병헌과 이민정은 2013년 8월 결혼해 2015년 아들 준후 군을 낳았다. 이민정은 가득한 눈웃음에 애교가 넘치는 말투로 준후야 보고 싶었어. 엄마 얼마나 보고 싶어? 라며 아들에게 뽀뽀를 날렸다. 아들 준후 군은 지금 잘 준비를 하고 있다. 엄마 많이 보고 싶다라며 귀여운 매력을 뽐냈다. 이민정은 엄마 가기 전까지 밥 잘 먹고 잘 놀고 있어라며 인사를 했다. 모자의 영상통화를 지켜보던 이병헌은 잘하고 와라고 한마디로 아내 이민정을 격려하며 다정한 모습을 보여줬다. 준후 역시 굿나잇 잘하고 와라며 엄마를 응원했다. 이민정 가족의 영상통화는 부러움을 자아냈다. 누리꾼들은 이민정 씨 말투에 애교가 가득, 달달한 가족이네. 화목한 모습 보기 좋아요. 준후도 엄마도 사랑스럽다. 부럽다. 엄마가 이민정, 다음 주도 기대합니다. 이병헌 목소리 좋다. 행복하세요 등 응원했다. 한편 이병헌은 하정우와 열연한 영화 백두산으로 올 겨울 극장 관객들을 만난다. 지난달 크랭크업했다. 배우 이민정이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해 그동안 공개하지 않았던 남편 이병헌과 아들을 언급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민정과 이병헌은 2013년 결혼 소식을 전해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두 사람은 과거 2006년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나 교제 후 결별했다고 합니다. 이후 한 시상식에서 다시 만난 후 인연을 맺어 결혼에 골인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해 아들을 얻었는데요. 이민정 아들은 현재 4살이며 이름은 이준우라고 합니다. 이민정은 그동안 SNS에 아들의 일상을 조금씩 공개했지만 뒷모습 혹은 모자를 쓴 모습만 공개했으며 한 번도 얼굴은 공개한 적이 없었는데요. 그러던 중 지난 5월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병헌 이민정 아들 사진이 공개되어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당시 이민정 아들의 모습이 엄마 아빠의 동의 없이 강제 공개되어 논란이 있었는데요. 이민정이 공개한 아들의 사진이 아니기 때문에 초상권, 사생활 침해 등의 문제를 제기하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한편 이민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민정 집안 성형전 모습도 덩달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민정은 과거 금수저 집안으로도 알려진 바 있습니다. 이민정의 친할아버지는 부장판사 출신이며 이민정의 아버지는 광고 관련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민정의 외할아버지는 남정 박노수 화백이라고 합니다. 이민정은 1982년생으로 올해 나이는 37세인데요. 20대 못지않은 통한 외모와 변치 않은 미모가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이민정은 과거 성형 의혹이 있었지만 한 방송에 출연해 성형수술을 한 적이 있느냐는 질문에 안 했다고 해도 믿지 않을 테니 이 얘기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면서도 얼굴에 손 안 댔다고 성형 의혹에 해명한 바 있습니다. 이병헌의 여성 스캔들은 잊혀질 만하면 또 등장한다. 2일 홍콩에서 열린 엠넷 2016 마머 이후 홍콩의 한 술집에서 촬영됐다. 이병헌은 이날 행사를 마치고 아내 이민정, 동료 배우 한효주 등과 함께 홍콩의 술집을 찾아 뒤풀이를 가졌다. 이 자리에서 이병헌은 빨간 옷을 입은 의문의 여인과 다정스레 어깨동무를 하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눠 눈길을 끌었다. 지난 2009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강병규의 패배로 일단락됐던 그날의 사건은 이병헌의 전 여자친구라 주장하는 권모씨의 소송이 발단이 되어 시작됐다. 전 리듬체조 선수였던 권씨는 이병헌과의 결별 뒤 정신적, 육체적 피해를 입었다며 그를 상대로 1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 결혼을 약속한 이병헌을 따라 리듬체조까지 그만두며 한국에 들어왔지만 끝내 이병헌은 결별을 통보하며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는 게 권 씨의 주장이었다. 이병헌과 강병규가 악연으로 얽히기 시작한 것도 이때부터였다. 경찰 조사 결과 결혼을 약속했다던 권 씨의 주장이 거짓인 것으로 드러났다. 이후 이병헌은 권 씨로 하여금 소송까지 제기하게 한 배후로 다름 아닌 강병규를 지목해 파장을 키웠다. 실제로 강병규는 당시 교제 중이었던 여자친구를 통해 권 씨와 친분을 쌓은 상태였다. 이에 권 씨와의 친분을 인정한 강병규는 친한 사람의 억울함을 밝혀주고 싶었다는 말로 이병헌이 주장한 배후설을 일부 인정하기도 했다. 지난 2014년 8월엔 걸그룹 글램 출신 김다희와 모델 이지연에게 사석에서 촬영한 음담 배설 동영상과 사진을 빌미로 50억 원을 내놓으라는 협박 사건에 휘말렸다. 이에 피고인 이지연과 김다희는 각각 징역 1년 2월, 징역 1년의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이병헌이 문자메시지 등이 공개되면서 이미지 실추를 피할 수 없게 됐다. 한국을 넘어 할리우드까지 진출하여 미친 연기를 뽐내고 있는 배우 이병헌.
그런 그에게도 몇 년 전 흑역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병헌 협박녀와 불륜으로 데뷔되는 사건이지요. 최근 미스터 선샤인에 출연하여 열연하고 있고 아내 이민정과 슬하에 아들도 있고 현재 둘째를 임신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 포스팅에선 이병헌의 과거를 살짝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병헌은 현재 나이가 1970년생으로 어느덧 48세가 되었습니다. 그의 아내인 배우 이민정의 나이는 1982년생으로 36살이 되었군요. 이병헌과 이민정의 나이 차이는 무려 12살이나 납니다. 사실 이 두 분은 2013년 8월에 결혼식을 올렸는데 그전인 2011년부터 열애설이 뜨기도 했었고 결국 2012년쯤에 인정하여 공개 연애를 했었습니다. 협박녀 혹은 불륜이라고 불리는 사건은 바로 이 시기에 터졌습니다. 이병헌과 이민정은 이미 공개 연애 중이었는데 갑자기 이병헌이 50억대의 합의금을 요구당한 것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협박녀는 당시 데뷔한 걸그룹 글램의 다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델 이지연 씨와도 연인 관계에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이병헌과 모델 이지연은 연인 관계로 3개월 정도 만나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병헌이 2012년 8월경에 그만 만나자고 한 뒤 여기에 이지연이 상처를 받아 동영상으로 협박을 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불륜이든 바람이든 헤어지는데 왜 협박을 하는 건진 모르겠지만 어쨌건 음담패설이 담긴 동영상을 공개해버리겠다고 한 것이죠. 또 놀랍게도 두 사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뜬금없는 제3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글램으로 데뷔했던 BJ 다희지요. 음담패설이 담긴 동영상은 이지연이 아닌 다희가 찍었다고 합니다. 세 사람은 함께 술을 마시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과정을 BJ 다희가 휴대폰으로 촬영을 했고 후에 알려진 것처럼 50억이라는 합의금을 요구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협박녀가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이 진행되고 있을 즈음 이병헌은 지금 아내인 이민정과의 결혼을 하게 되었고 자연스레 시기에 따라 불륜으로 보이게 된 것입니다. 어쨌거나 두 사람이 협박을 하자 이병헌을 곧 바로 경찰에 고소를 하게 되고 몇 차례의 법정 다툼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법정 공방 끝에 법원은 이지연과 글램의 BJ 다희에게 각각 징역 3년을 구형하며 애초에 금품 갈취 의도가 상당한 것으로 보인다. 이번 범행으로 피해자 및 가족에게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주었다. 라며 구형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후에 항소심에서 징역 1년과 집행유예 2년을 받으면서 사건은 종료되었고 다희가 소속되어 있던 걸그룹 글램은 결국 해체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이병헌의 불륜 혹은 협박녀 사건에 대한 사건의 결말이었습니다. 현재 모델 이지연 씨는 활동명을 바꾸고 활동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고 글램 출신의 다희는 BJ 다희가 되어 아프리카에서 활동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진실은 당사자들만이 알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행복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진처럼 부디 행복하시길 바래요.